주현미, 주현미 디너쇼 하신대.
어, 저 추억으로 다, 가는 당신 부르신 분인데?
어떻게 알아 너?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이 노래 몰라?
아, 아 너가 그렇게 불러서 몰랐다.
몰라? 그 노래? 알지?
난, 난 알아요. 당신의 있음을. 이거 맞지? 이거네.
똑같은데 뭘?
나 가수야. 혼인신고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모르겠어요. 별 생각이 없습니다, 사실. 신부 되실 분.
부어서 안 됨.
평소랑 비슷한데? <laughs> 아니, 아 진짜로.
와.
어? 아, 여기 있다. 아, 이혼이구나. <laughs> 아, 이거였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때?
배고파.
나도. 이게.
그거 하는 것도.
음.
으아. 으아.
네. 다 한 거 같은데?
내 이름 적어야지.
어.
자기 이름만 적는다고 다 한 게 아니지.
알겠습니다.
그 브런치 가게 이름 뭐더라?
바오담.
거길 우리가 갔었어?
아, 안 갔나?
누구랑 갔어? 어떤 여자랑 헷갈렸어?
왜? 모르고 싶어? <laughs> 모르고 싶냐고. 네. 무서워.
웃고 있는 건데 안 보이는 거야.
<laughs> 아, 좀 웃으셔. 예. 가자.
지금 안 돼. 지금 나 머리도 안 말렸어.
그래? 이따가 찍을까?
뭐 찍게?
어, 그냥 오늘의 일정.
그래.
오늘은 바쁜 날입니다. 일단은 홍콩 반점에 가서 밥을 먹고요. 그리고 왜?
왜 홍콩 반점에 가는지 설명해야 돼.
아, 맞대. 그 홍콩을 이제 오월에 촬영 가는데 뭔가 사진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홍콩 반점 가서 찍으면 뭔가 느낌 있지 않나 해서 홍콩 반점 진짜 오랜만에 갑니다. 그리고 뭐지? 예전에 해남편 나오셨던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 근처에서 팝업 스토어 여셨다고 해갖고 거기 갔다가 이불 사러 갈 겁니다. 근데 오늘 신발 짝짝이 아닙니까 이거? 이따 여기다 단무지 담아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이씨.
<laughs> 양파랑? 양파 하나 하나 떼갖고?
간장종지요?
어, <laughs> 그러려고 신는 거 아니야?
홍콩 출장 가려고 홍콩 반점 가서 밥 먹는다는 게.
진짜 맛있다. 음. 너는 처음 보는 거잖아.
지연이. 어, 아니, 나 구면인데 영상으로 봐서.
아, 영상으로는 구면이지. 여긴 거 같은데? 봐봐. 보마켓. 헉, 사람이 많네?
저분 아니야?
어디?
여, 요분?
오, 맞아.
맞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따가, 네, 이따가 봬요. 네네. 간만에 뵙습니다.
분이, 저분이 해남편에 나오신 선생님이지?
음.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한 게 많네.
이거 내가 말한 거잖아, 사부르.
사부르가 브랜드야?
어. 이 cutlery.
네. 그럼 하나에 이만 구천 원이란 얘기야? 이거는 삼천구백 원이야, 소정. 아니, cutlery 와봐. 내가 방금 눈 감고 들어봤거든? 큰 차이가 없어.
근데 이게 드는, 눈 감고 드는 게 의미가 있어? 나 지금 좀 무서워 보일 것 같은데?
귀여워. <laughs> 아직 카메라 앞이라 삐걱대네.
이거, 이거.
어, 잠깐 카메라에 담아도 되나요?
어, 네네네.
해남은 진짜 다시 가고 싶은 만큼 좋았어.
어.
그래서 참.
다시 오세요. 집 빌려드려요.
아, <laughs> 아 그래요? 거기? 저 이번에 파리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요.
촬영하신 분 한 분이 지연님 아는 사람이래요.
알아요. 연락 왔어. 아니 그 친구가 처음에 찍고 나서 그거 나갔을 때 연락이 왔어.
네.
자기 구독자인데 어떻게 아, 어떻게 여기 신청해서 너무 신기하다고
아, 네네.
<laughs>
막 해가지고
영광입니다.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되고 반갑네요.
오빠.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하나 주세요. 계산해 주세요. 네. 근데 분토리가 무슨 뜻입니까?
마을 이름이 분토리, 분토마을.
아, 분토리? 아, 그래서. 어, 알겠습니다.
가운데로 오셔야.
감사해요.
방금 삼행시 대결했거든요.
응.
분토리로.
응.
분토리. 다시 해봐. 이거. 아, 근데 이거 리, 레알 리얼이다. 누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나? 분,
아니, 분토리야.
토, 리.
<laughs> 토리야. 리코더. <laughs> 오빠의 분.
저 분짜 먹자.
도.
토요일에.
리.
네가 사는 거냐?
내가 낫잖아.
<laughs> 내가 낫지 않아?
내가 낫지.
야, 이거 내가 좀 더 나은데?
내가 난 것 같아.
<laughs> 여기에요. 여기 예전에 한번 와봤는데 되게 예쁜 느낌?
응, 예쁜 거 많아요.
어, 어, 그니까.
선물 사기 진짜 좋아.
잠옷이다.
이불 색깔을 고른다.
이런 색깔 예쁘지 않아?
이 색깔이랑 이 색깔.
괜찮네.
아니면 이 색깔이랑 이런 거.
어. 겨자색이 예쁠 것 같아. 겨자 초록. 겨초.
겨자초록?
어.
겨자에
밑에를 초록으로 하고 이불을 겨자로 하는 거야. 그런 느낌.
두 개를 똑같이?
음. 혹은 반대로 가는 거야, 나는.
어?
겨초, 초겨.
아,
어때? 뻔해?
음, 복잡스러울 것 같은데? 원해?
난 좀?
얼마나 원해? 수치로 말해봐. 한 칠십 퍼센트?
결혼은 행복한 겁니다.
오십 이상이면 맞춰줄게.
그,
언제 맘 변할지 모르니까 지금 말해봐.
근데 나쁘지 않아.
뭘?
그 겨초, 초겨가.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봤어?
행복합니다.
얼마냐고.
나 bedding, bedding은 나중에 여러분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퍼센트 원하냐고. <laughs> 몇, 아니, 몇 퍼센트 원하는지.
일로 와봐 너. 가자. 여기 먼저 하자.
안녕하세요. 저희 인테리어 공사해서 죄송하지만 혹시 동의해 줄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건 별건 아니지만. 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안 계신 분들이 한 반은 계신다잉.
헐, 일요일이라서 일부러 일요일에 왔는데 더 약속이 많을 수도 있어.
어. 음, 지금 어 신혼 가전 보러 가고 있어요. 아, 되게 입에 안 달라붙는다. 근데 이거 묘하게 그 뭐랄까 가전을 보러 간다는 것 자체가 좀 설렌다.
어. 그치, 기분이 뭔가 좋지.
어, 뭔가 왜냐면은 그런데 지나가면은 신혼 가전 막 세일해준다고 막 적혀있지 않습니까?
그게 내 얘기는 아닌 것 같았는데 가는 거지.
오! 오, 그니까 뭔가 묘해요. 뭔가 기분이가 묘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그냥 돈 쓰러 가니까 기분 좋아.
네. <laughs> 음... 어떠셨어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아, 아까 돈 쓰러 간다고 돈 쓰러 가는 거 신난다고 막 그랬잖아.
좀 설렌다.
그치, 기분이 뭔가 좋지.
어, 뭔가
그냥 돈 쓰러 가니까 기분 좋아.
생각보다 비싸서 놀랐어.
근데 한, 한 개도 못 결정 못하고 왔다 왔어 우리.
음. 저 이제 촬영을 많이 가니까 가면은 이제 와 노크온 막 똑똑 와 이거 막 멋있다 막 이런 거 하면은 어 그래도 한, 한 이백만 원이면 사지 않나? 막 생각했는데
근데 그게 아니고 이백만 원 추가해야 살 수 있어.
추가해야 살 수 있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기본이 한 이백오십 정도 하는데 아 그거를 추가해야지 요거를 살 수 있었다.
괜히 풀옵션 집을 선택하는 게 아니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비싸서 아까 그 설레는 마음 견적서 보고 고개만 떨구다가 나왔어.
그래, 아유, 그래.
그래서 감히 막 이게 좋다 나쁘다 얘기를 할 수 없는 정도의 금액.
근데 오늘 처음 본 거니까 다음 주에는 한 삼성도 가보고 여러 군데 가보고 조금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밥이나 먹자.
밥은 비싼 거 먹을 수 있어?
나는 밥에 돈 쓰는 건 안 아까워.
얼마짜리 먹을 수 있어, 밥은?
참깨라면? 냉장고 색깔을 이십 분째 고민하고 <laughs> 있는.
아니, 이게 얼마나 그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저의 생각은 괜히 이분들이 이런 조합으로 한 게 아니다. 그래서 첫 그 화면이야, 카탈로그에.
하, 근데 오빠 어떻게 해봐도 이게 역시 역시 마네킹대로 주세요인가?
그치? 역시 마네킹대로 주세요. 이게 제일 낫다니까? 우리가 아무리 고민해봐도 전문가는 이길 수가 없어.
그런 거 같아, 오빠.
그치? <laughs> 지금 신혼집 꾸미기 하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뭘 할 게 많아.
제가 아무것도 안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찍지 말아야지.
그래서 지금 뭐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개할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고민인 게 뒤에 여기 선반을 어떻게 달 것인가. 와봐.
일자 선반을 두 줄로 달거나 그냥 일자로 달거나.
저는 이렇게 대각선 일자.
그냥 대각선에 뭔가를 나, 놓을 수가 없다니까, 오빠?
그게 포인트인 거야. 뭔가를 놓을 수 없는 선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 해.
뭐 주식 차트야?
어, 어, 어때? 우리의 에코프로를 위해서
<laughs> 그거 없잖아, 오빠.
모든 주식을 다 팔아서 이 집에 썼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육 개월치의 할부 카드밖에 없어요. <laughs> 큰일 났네. 어쨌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갖고 여기에 이제 행복 이런 거 적어놓고, 그러니까 막 열심히 올라가려는 모습을 이제 그려놓는 거지. 어때? 별로?
어, 별로.
지금 신혼집 꾸미기를 위해 자라 홈에 왔어요.
오빠, 이 뚱뚱한 잔에 소주를 먹으면 기분이 상당히 좋거든? 한번 잡아봐, 일단. 어떤가 느낌이. 어때? 아까 그거의 다른 색깔은 이 친구야.
와,
여기에다가 복분자를 딱 따라서 마신다고 생각을 해봐, 오빠. 이 초록색과 그 복분자 빨간색의 조합을 한번 생각해봐.
와,
이건 뭔데?
뭐야 그거는? 와인 먹는 거야?
아니, 아니.
성배야 성배?
아니, 와인 아니고 이거는 여기 이렇게 요거트나 아이스크림 같은 걸 딱 한 다음에 블루베리랑 딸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딱 먹으면 여름에 그리고 빙수 같은 거랑 이렇게.
근데 내가 일 년 만나면서 너가 그런, 그런 걸 먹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
아니?
두 개 사?
음식은 나눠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두 개는 사야 되지 않을까?
그래, 두 개 사자. 저희 많이 산다고 하니까 여기다가 살 걸 올려놓으라고 하셔갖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살 거예요. 제가 사고 싶은 거는 이미 정해놔갖고 이따가
사, 사고 싶은 게 근데 나 사고 싶은 거 열 개 값이야. 진짜야.
아니야, 그건 아닐걸?
아, 더 봐보자. 봐봐.
아이고, 어, 얼마야? 삼만 이천 원이야?
어, 그러네.
저거 얼마인지 보자.
어.
제가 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게 큰 거 사고 싶다 그랬지?
둘 다.
큰 거는 가격이 있다.
얼마야? 양동이?
십일만 구천 원.
십일만 구천 원?
저거 세 개 값이네. 괜찮네.
두 달 전부터 사고 싶었습니다. 이 황금 양동이를. 이거는 우리끼리 먹을 때 얼음 아껴야 되니까 한 병 넣을 때. 근데 손님 왔다 두세 병 넣을 때. 평소에는 이렇게 티비 옆에다가 이렇게 딱. 아, 너무 멋있는데? 아, 이거 사야지. 근데 우리 예산 초과야?
한참 쪄가지. 봐봐. 발언권 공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우리 거실이라고 생각해봐, 자기야.
발언권 공이요?
막 논쟁을, 논쟁을 막 해.
응.
논쟁을 막 하다가 일단 이거부터 웃겨.
데드리프트처럼 좀 들어야지. 아, 데드리프트로 들어야지. 다시.
다시.
어, 그렇게 하면 운동도 돼.
그리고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생각이 진짜 가벼워져. 이거에 집중하느라고 무거운 생각이 안 들어. 발언 중에는 계속 들어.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생각이 가벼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좀 진지한 싸움으로 잘 안 가는구나.
그래서, 그래서 진짜 많이 쓸걸? 아, 러그 깔기 잘했다.
응, 그니까. 역시 소정이 말을 들어야 돼.
괜찮니, 내 상태?
응, 예뻐. 항상 예쁘지.
혹시 뭐 잘못했어?
어? 아니 아니. 내가 잘못할 게 뭐 있어. 오늘의 저녁은 스키야키입니다.
아, 그렇게 아예 푹 잠궈서 먹게?
그럼 어떻게 먹어? 이거 아니야 원래? 음.
맛있지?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처음 이렇게 밥을 해 먹은 거잖아 지금 거의.
응.
이제 진짜 좀 결혼한 것 같다.
그치?
음.
나도 아까 밑반찬이라는 걸 하면서 느꼈어.
어, 그래. 이게 그 말 있잖아. 그 땅을 지배하는 거는 거기서 농사를 지어서 밥을 해 먹어야 한다.
농사를 지어야 된다? 먹어봐.
이거는 저희 소, 소정 씨가 제일 좋아하는 술입니다.
감사합니다. 응. 아,
빙탄복시라고.
할 것 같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뭔가 복분자주에 탄산수 섞은 느낌.
응, 좋아. 쌍대.
쌍대? 프랑스 갔다 온 지 별로 안 됐습니다.
음. 아.
음.
아, 배추가 미쳤네.
음.
아, 왜 이렇게 맛있지?
나는 솔로 보자. 저희의 아. 거의 유일한.
근데 아, 이거 보면은 카메라에 못 담을 얘기 너무 많이 하는데 나 괜찮겠어?
음. 아. 나도 저거 누가 친구 나간다고 하면 나도 저거 하고 싶어.
그래, 우리 해, 해야 된다 그랬잖아.
인터뷰 해주는 거. 응. 광수 파이팅!
광수 파이팅!
이거 하고 싶어. 우리 못 나가잖아 이제.
어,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러니까 판타지 소설 보는 느낌이야.
오빠가 나가면은 무슨 이름 부여받고 싶어?
나? 나는 옥순.
아니.
<laughs> 한 명 더 오나 보다. 나. 왜 여자분일 수도 있지. 어떻게 경수가 맨날 남자라고만 생각해?
저런 중성적인 이름 옛날에 되게 갖고 싶었는데.
예를 들면 지후?
지우 이런 거 있잖아. 지우, 연우 이런 거 있잖아.
지우? 음... 만약에 아기를 갖게 되면은 이름을 그렇게 할까?
오빠 저번에 뭐였어? 정신 차려.
이름 신차려. 정신 차려 씨. 근데 나는 박씨로 가도 돼. 굳이 굳이 내 성 안 따라도 되잖아.
아니, 나는 그렇긴 하지.
잘 어울리는 거 성으로 가자. 난 솔직히 그렇게 상관없어.
아, 이름을 먼저 정하고?
응. 그러면은 이름과 성을 둘 다 해.
아니면은 어.
박정희 어때? 박정희. 이상한데? <laughs>
아, 진짜 언제 치우지?
그래, 같이 치우자.
내가 말한 건 이거야, 자기야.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가 두 개가 있잖아, 우리가. 협탁을 여기다 놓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 말은 차라리 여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사각 러그를 까는 건 어떠냐 이거지?
뻑큐 같은데. <laughs> 아니 진짜 이따 봐봐, 진짜 뻑큐 같아.
어, 그러네.
아니.
어, 그러네. 뻑큐 같네.